유튜브 크리언입니다. 저번에 이제 삼 일째 깬다고 깼는데 다시 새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니게임 실패했기 때문에 다시 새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 일차부터 가봅시다. Fazbear Fright, The Horror Attraction. 자, 호러 뭐 무서운 게 생겼다는 거죠. 유령의 집처럼. 네, 들어가 볼게요. 저기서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자, mute call은 전화 끊는 거고요. 보시면 오디오 device 있죠. 요거는 오디오 기기가 고장나면은 고치는 거.
Hey, hey, glad you came back for another night. I promise it'll be a lot more interesting this time. We found some, some great new relics over the weekend, and we're out tracking down a new lead right now. So uh, let me just update you real quick, then you can get to work. Like, the attraction opens in like a week, so we have to make sure everything works and nothing catches on fire. Uh, when the place opens, people will come in at the opposite end of the building and work their way toward you, then past you and out the exit.
요거는 쉽게 얘기해서 그거예요. 불이 탔는데 프레디 파즈베 피자 가게를 새로 리뉴얼 했다는 거예요. 유령의 집으로.
Uh, yeah, you've officially become part of the attraction.
자, 근데 이제 애니마트로닉스 나와요.
Uh, you'll be starring as the security guard.
다 알고 있을 거예요.
So not only will you be monitoring the people on the camera as they pass through, you know, to make sure no one steals anything or makes out in the corner, but you'll also be a part of the show.
만들어진 지 좀 된 게임이라서. 어.
It'll make it feel really authentic, I think.
자, 일단 Balloon Boy 게임 할게요. Balloon Boy's Air Adventure. Balloon Boy의 하늘 여행 맞나요? 하늘 여행? 공기 여행? Air balloon 얘기한 것 같아요. 풍선 여행인 것 같아요. 밑에 이거 안 나올 거예요. 보면은 여기 처음엔 먹어야 되고 두 번째부터 안 먹은 건가 봐. 저 삼 일차부터는 미니게임 확실하게 깨셔야 됩니다. 진엔딩 보려면 깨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항상 해야 돼요. 하는 날짜 정해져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언제까지 하는 게 아니고 일 일차이기 때문에 하시는 게 좋아요. 일 일차 때는 아무것도 안 하시면 돼요. 클릭만 하면 돼요. 그림 클릭하면 돼요. 어려운 거 없고 그냥 클릭만 잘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이게 안 생길 수도 있는데 아마 뭐 보통 생기지 않을까 싶네요. 자, 볼게요. 봐야 돼요. 그래도 모르니까. 자, 먹었기 때문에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요. 자, 근데 이렇게 하면은 되는 게 아니고 케이크를 먹어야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저 하면 안 될 거예요. 이거는 안 되죠. 예. 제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깨고 가야 돼요. 깨고 이제 케이크를 먹어야 돼요. 그리고 케이크를 먹고 갖다 주면 돼요. 케이크가 지금 없어서 그래.
저번 치카 봤듯이 봤죠? 그 케이크를 먹어야 돼요. 일단 케이크를 먹고 갖다 주는 거예요. 벌룬보이가 갖다 주면 좋아요. 일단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일차 끝내는 거예요. 원래는 이 순서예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제 카메라 시스템은 쉽게 해서 카메라 많이 보면 오류 나기 때문에 고치는 거예요. 이건 보통 랩톱 컴퓨터 노트북이라고 해요. 노트북을 하는 거라서 그래요. Ventilation은 환풍구고, Leave door는 쉽게 얘기해서 모든 오류를 고치는 거예요. 하지만 요건 주의할 점이 Nightmare에서는 쓸 수 있어요. 왜냐면 오디오, 카메라, ventilation 다 일어나기 때문에. 오 일차도 보통 그렇게 하고 나이트 파이브도 그렇게 하고, exit은 말 그대로 나가는 거예요. 보시면 클릭이란 게 있어요. 요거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떠요. 이렇게 보고 누르. 옆에도 클릭이 떠요. 여기 보면은 캠 구가 여기에. 여기 보통 눈이 보이고, 얘는 전체 보이고, 얘는 조금 노려보고, 얘는 약간만 보여요. 여기는 안 보여요. 캠 사는 또 어둡게 보이고, 여기도 안 보여요. 여기도 안 보이고, 캠 오는 여기까지 오면 거의 끝난 거예요. 캠 십도 안 보여요. 자, 그리고 web toggle은 뭐냐면 환풍구 보는 거예요. 하나씩 닫을 수 있어요. 두 개는 못 닫습니다. 연결된 게 뭐, 여기가 캠 십이에요. 캠 십사 번이 캠 십 번하고 연결, 캠 구하고 연결돼요. 캠 십일 번이요. 요거는 캠 칠 번하고 연결됐어요. 캠 십이 번은 캠 십삼, 캠 오 번하고 연결돼요. 캠 십오 번은 캠 이 번하고 연결됐어요. 그러다 보면은 외울 수밖에 없어요. 위치를 외우다 보면은 어그로를 이렇게 끌 수가 있어요. 지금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일 일차 때문에 미리 들어가서 이제 어떻게 돼 있나 튜토리얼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없겠죠, 당연히. 자, 그리고 뭐 여기 뭐 누르는 게 있다던데, 아, 이거예요. 이 게임은 이렇게 인형도 나왔어요. 보니, 그리고 프레디, 치카. 여기서는 그죠, 스트립, 스트립 보니, 그니까 animatronics 스프링이라고 할 거예요. 스프링 맞나요? 스프링이 돼 있어서 요거는 이제 팬텀 프레디. 팬텀 프레디는 여기 화면이 지나가는데 이게 멈춰 있으면 안 돼. 다른 걸 하고 있으면 안 들어요. 팬텀 치카는 말 그대로, 자, 여기도 이제 캠 육에 나오는데 그 화면 보면 바로 나와. 그 티비 화면에 있어요.
여기, 여기 티비에, 아, 죄송합니다. 캠 칠 번인가 보네. 칠 번입니다. 여기 나와 있어요. 캠 팔 번이 퍼펫이고, 그리고 폭, 블론보이는 계속 나와요. 폭시는 가만히 있으면 나와요. 한 지점에 오래 있으면, 이렇게 만약에 켜놓고 오래 있으면 바로 나와요. 이건 폭시는 어쩔 수가 없어. 막을 수 있는 거는 프레디랑 치카랑 벌룬보이. 퍼펫은 못 막아요. 그래서 캠을 안 봐야 됩니다. 랜덤이에요. 확률이 랜덤이기 때문에 오 일차부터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오, 육 일차는 솔직히 깨기 어렵게 해놓았다는 게 맞을 거야. 아마 그게 정설일 것 같아요. 운이 보통 많이 따를 때 피지컬보다 운이 조금 이게 찾아보니까 모바일은 이게 다 보이는 그게 있다네요. 그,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많이 긴장이 돼요. 육 일차. 또 오, 육 일차는 좀 하면서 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제 데모 버전에도 있기 때문에 난이도 자체가 조금 쉬워요. 쉽게 나왔어요. 저도 처음 깰 때 삼 일차까지는 쉽게 깼어요. 보통 잘 안 죽었는데 그냥 방심하다가 연습하다가 많이 죽고 그랬어요. 원래는 잘 안 죽어. 그러면 케이크 있죠? 이렇게 케이크 먹어줘야 돼. 예. 맹글? 맹글이라고 해요. 맹글은 프레디 투에 나옵니다. 가면 쓰는 게임인데 어려워요. 프레디 투가 더 어려워요. 원은 뭐 많이 아실 거예요. 포는 더 어려워요. 포, 포도 있고 저는 포도 해봤는데 어렵더라고요. 포는 데모로 해봤습니다. 파이브가 시트 로케이션이 뭐 있어. 그것도 어려워요. 프레디는 시리즈가 많아서 저도 다 안 해봐서 언제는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 그 뒤로는 프레디 이제 뭐 대전 형식으로 한 것도 있고요. 이게 벌룬보이가 줄 수 있나봐요. 이거 먹고 풍선 한번 더 먹을게요. 자, 사실상 이제 다 깼으면 중요한 건 진엔딩이기 때문에 케이크 잘 줘야 됩니다. 그리고 풍선도 먹을게요. 한 번 더 해서. 보시면 케이크 줘야 돼요. 자, 이게 한 명씩 이제 성부라는 거라고 해야 되나? 이게 예를 들어 이제 영혼을 달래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토리예요. 실제 애니마트로닉스가 있었던 건 아니, 아니고 이게 뭐 피자 가게 그런 살인 사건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안 좋은 얘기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제 내려가 볼게요. 벌룬보이는 투에서 짜증나요.
뭐 하하하하 계속 하는데 이거는 그냥 폭시 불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거기 투에서 나왔던 손전등 켜는데 안 켜져요. 손전등을 이제 환풍구 비추고 이제 프레디나 이런 게 나타나면은 가면을 쓰고 이렇게 하는데 그걸 착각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가 같은 애니마트로닉스. 그렇게 해서 이제 깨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제 하는 거예요. 원래는 이게 순서예요. 저도 이제 진엔딩 왜 안 깨졌나 보니까 벌룬보이 이걸 안 했어요. 케이크 뭔가 벌룬보이가 안 주는 걸 안 했어요. 그걸 안 줘서 안 되나 봐요. 오 일차를 그렇게 해서 깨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다시 새로 깨야 돼요. 이거는 저도 한 이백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머릿속에 다 외워놨어요. 뭘 플레이 직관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좀 외워서 하기 때문에 좀 흐름이 딱딱 정해져 있습니다. 삼 일차까지는 노멀하고요. 사 일차부터는 오 일차는 very hard, nightmare는 말 그대로 nightmare, 악몽 같은 날. 이렇게 뭐 이 일차, 삼 일차까지 이렇게 봐도 괜찮아요. 삼 일차는 어, 이제 오류가 나오네. 이게 봐야 돼요. 이 일차도 가끔 이상하게 갈 때 있어요. 가끔씩 이상하게 좀 바꿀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 있어요. 이 일차 때 이러면은 괜찮은 점이 뭐냐면은 다음 다른 날 때는 괜찮더라고요. 못 깨도 괜찮아요. 솔직히 이 일차는 큰 문제 없습니다. 저희 미니게임하고 깨는 용도로 하기 때문에. 이 일차 왜 문제가 없냐면은 이거는 쉽기 때문에 그냥 잠깐 고쳐가는 거예요. 한번 틀려도 괜찮아요. 이렇게 초반에 틀리면은 나중에 좀 잘 풀리더라고요, 의외로. 그래서 별로 신경 안 써요, 틀려도. 근데 오 일차부터 틀리면 이제 빡쳐요. 예, 이제는 하, 왜 안 깨질까 그런 생각 자꾸 들더라고요. 플레이만 저번 찍을 때 열 번 넘게 찍었어요. 찍는다고. 아휴, 아, 언제 깨냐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근데 이 일차 안 깨지면 아이고 뭐 괜찮네 하면서 넘어가요. 그게 이 일차고 오 일차의 차이. 요거는 언제든지 깰 수 있는 난이도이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거는 삼 일차에서 어떻게 하느냐. 삼 일차가 사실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게 안 밀리면은 프레디로 안 돼. 안 밀리면은 다시 해야 되니까 그게 좀 걱정인 거죠, 저는. 그러니까 그거를 깨면 이제 미니게임 들어가면은 깨는 걸로 나와요. 그렇게 노렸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여기 있으면 괜찮아요. 어차피 캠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다 연결돼서 환풍구 연결돼 있기 때문에 어디로 해도 얘가 마음먹으면은 일로 와요. 무대 고장날 때까지만 할게요. 패턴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어떻게 설명해 줄 수가 없어요. 직접 해보는 게 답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치트키 한번 써보려고 하는 거예요. 치트키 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Nightmare 했을 때 왜 어려운지, 그게 왜 치트가 필요한지. 시-, 실제로 프레디 포도 치트키 있어요. 다 깨고 나면은 치트키란이 새로 생겨요. 그 치트키를 치면은 쉽게 깰 수가 있어요. 보통 치트키를 치고 하는 게 낫겠죠. 다시 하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해놓은 거예요. 사실상 근데 공포 게임에 좀 막 치트 치고 뭐 그럼 재미는 없죠 사실상. 하지만 이 기능이 있는데 한번 써보면 좋잖아. 그때 불안해. 또 오더라고. 한시가 왜냐하면은 여기 있죠. 이거 봐야 돼요 계속. 원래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여요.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이리 갔다가. 여러분들이 주의할 거는 오디오 디바이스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카메라 체크하셔야 돼요. Ventilation은 이럴 때 체크하는 거예요. 이게 환풍구는 공기 나온 데라서 무조건 통제해야 돼. 아니면 바로 찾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느려요. 얘가 이 일차는 좀 느려요. 그래서 반응도 좀 느려져. 똑같이 빨라지는 게 같이 느려져. 없네요. 아, 여기 있네.
똑같이 느려지면 안 되는데 같이 느려져. 보셨죠? 이렇게 피할 수 있어요. 나중에 보면 피해요. 다 피할 수 있어. 원래는 다 돼요. 되는데 벌룬보이는 원래 지금부터 무조건 ventilation 켜야 돼요. 햇빛이 사 일차부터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십오 초 동안 그룹 들어서 그런데 위험해요. 왜 난 모를까봐 그랬어요. 보시면 이제 로봇이기 때문에 베이스 상태가 안 좋아요. 노이즈도 좀 셉니다. 노이즈가 있어. 카메라가 노이즈도 있고 ventilation 바로 써야 돼. 이게 왜 일어나냐? 자꾸 막아놔서 그래. 막아놓으면 일어나더라고요. 이 스토리를 알면은 되게 진보해요. 이거 바로 누르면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가요. 이렇게 카메라 시스템하고 오디오 device. 그 저 소리는 이제 환풍구 타고 내려오겠다 그 뜻이에요. 난 내려온다. 니가 막아봐라. 여기 있는 거예요. 캠 오 있는 거 어떻게 아냐? 그냥 감으로 아는 거예요. 안 보이면 찍어서 맞춰야 돼. 저도 몰라요 사실은. 이게 피씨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구분이 안 가요. 화면 잠깐 보면 되는데 보이죠? 여기 와요. 얘가 이래서 그런 거예요. The seal a vent, double click the vent cam button. 보이죠? 더블 클릭.
이게 오 일차 되면 흔해서 그래요. 그래서 깨기가 어려워. 그래서 쉽게 얘기 못하는 거예요. 깰 수 있다 없다. 그런 뭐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여긴 쉽죠? 예. 이게 운도 있기 때문에 달라요. 할 때마다 달라요. 그 껐다 켜는 게 좋아요. 계속 이어하면 이게 흐름이 똑같아집니다. 치카예요. 이거는 이 일차, 이 프레디 투에 나온 치카예요. 원에도 이렇게 나오나? 원, 원에 나온 치카인가요? 원에 나온 치카인가? 얘한테 갖다 줘야 되나? 그러니까 축하해 주는 거예요. 아, 이제 그래도 생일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축복받은, 예. 괜찮니? 하면서 그렇게 해주는. 없으면 이 캠 십에 있을 수도 있어. 저도 모르겠어요. 이건 어떤, 어떤 게 다 하는 건지. 사실상 삼 일차가 제일 중요한 미니게임의 분기선이기 때문에 그전에 너무 쉽게 깼대. 그전에 너무 쉽게 깨서 몰랐어요. 어, 삼 일차 정도를. 사 일차 미니게임은 쉬워요. 의외로 별로 안 어려워. 딱딱거리면 되기 때문에. 삼 일차 같은 경우는 쭉 밀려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뭐 이상해요. 패턴 저도 몰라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그래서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이제 에러가 나는 시작이에요. 이제부터 진정한 프레디의 장면. 그러니까까지는 튜토리얼에서 이제 이지, 이지였어요. 이지였고 이제는 노멀입니다. 난이도가 달라요. 난이도가 달라서 막 에러 나죠. 네. 손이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죽기 때문에. 이게 계속 놔두면은 붉어지면서 들어가, 들어와요. 그럼 화면 검해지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문 열어주는 거예요. 문이 열렸으니 들어오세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 옵니다. 수익 오픈을 해야 돼요. 이거는. 옆에 있을 수도 있어요. 저는 모르고.
여기 있죠? 근처에 있으면 저기 소리가 나요. 계속. 이땐 방법이 뭐냐? 계속 어그로 끄는 수밖에 없어. 방법이 딱히 없습니다. 캠을 일단 끌었어요. 그 삼 일차라서 되는 거예요, 이건. 멈추면 바로 보더라고. 저기서 있으면 위험한데 또 끌어야지. 아마 삼 일차라서 잘 끌릴 거예요. 또 보이죠? 여기 눈 있는 거 보이죠? 여기 또 보여요. 소리가 자꾸 나는 근처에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경고하는 거예요. 내가 언제든지 널 찾아올 거다. 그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ventilation 눌러줘야 됩니다.
좀 방심을 안 하니까요. 되나요? 여섯 시? 삼 일차까지는 방심 안 하면 돼요. 사라지면 바로 눌러야 돼요. 사라지면 누릅니다. 저는. 됐습니다. 깼습니다. 삼 일차까지는 저도 깹니다. 거의 웬만하면 다 깨요. 저는 삼 일차는 한두 번 실수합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다시 올라오고요. 다시 위로 가고 와야 될 거예요. 위로 갔다가 네, 이렇게 와야 돼. 자, 이래서 다시 한 거예요. 됐습니다. 사 일차 바로 진행할게요. 일단 사 일차까지는 뭐 딱히 공략이랄 건 없는데 어그로만 조심합니다. 여기 있네요. 역시 여기. 꼭 사 일차 오 일차 되면 여기 있더라고요. 여기 까다로운 구간이에요. 이쪽에 있으면 쭉쭉 내려오겠다. 이게 번수가 있어요. 몇 번 하면은 어디에 들어가서 이러는 오 일차 같은 경우 계속 눌렀죠. 이렇게 누른 주기가 정해져 있어요. 이거 오르고 잘 안 끌려요. 얘가 잘 안 와. 사 일차부터 다르죠? 달라요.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프레디는 지금부터 자꾸 고장나요. 오디오도 고장나고 카메라도 고장나고 ventilation도 환풍구도 고장나고. 고장만 나면 괜찮은데 퍼펫이 어그로까지 끌어요. 그게 문제예요. 예. 에러 나는 건 제가 보시면 되는데 여기 있으면 여기 눌러야죠. 옆에 왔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렇게 이렇게 끝나면은 다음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네. 얘는 여기를 되게 좋아해요.
끝났어요. 일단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때 리브로 제일 좋습니다. <laughs> 어차피 끝났기 때문에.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끝내주세요.